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삼성전자 15개월 만에 인도에서 중저가 TV 위탁 생산 재개, 그 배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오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제는 삼성전자 15개월 만에 인도에서 중저가 TV 위탁 생산 재개, 그 배경은, 자, 지금 삼성전자가 인도에서 15개월 만에 중저가 TV 위탁 생산을 했습니다. 이전에는 삼성전자가 직접 생산을 했는데 중저가 TV를 다시 생산을 하면서 위탁 생산으로 지금 바꾸게 된 거죠. 그 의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삼모바일닷컴 등 인도 현지 매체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15개월 전 2018년도에 10월 달에 폐쇄한 인도 첸나이 공장을 재가동하는 대신에 인도 현지 업체인 딕슨 테크놀로지와 계약을 맺고 일종의 주문자 상표 부착 생산 OEM 방식으로 현지 TV 생산을 재개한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15개월 전에 2018년도 10월 달에 인도 첸나이 공장을 폐쇄를 했을까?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면 인도 정부의 갑작스러운 관세 인상 때문입니다. 인도 정부는 2018년도 2월 달에 TV 주요 부품에 대한 관세를 급작스레 인상을 하였는데, 이때 당시에 인도는 5%의 세금을 부과하였고, 이로 인하여 인도의 첸나이 공장을 폐쇄하고 인도 TV 생산 중단에 따른 생산량 감소를 대응하기 위해서 인도와 자유무역 협정을 맺은 베트남 현지서 완제품을 수입해 관세 장벽을 피하는 전략을 폈죠. 그러면 인도 정부가 TV에 부과한 세금의 내용을 한번 자세히 알아보고, 그래서 왜 그러면 인도에서 삼성은 TV 시장을 중단을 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인도 정부는 자국의 산업을 육성하는 Made in India 정책에 의해서 2019년도 2월 달에 세금을 부과를 했죠. 이때 삼성전자는 TV의 생산을 위해서 반제품 형태로 수입하는 open cell 디스플레이를 수입해서 생산을 하였는데, 말하자면 TV의 거의 대부분의 제품을 디스플레이까지 거의 완제품에 가깝게 생산을 한국에서 해요. 그리고 수입을 인도에서 하고 그 공장에서는 거의 조립 형태로 이렇게 했는데, 그것에 대해서 철퇴를 맞게 된 거죠. 이 open cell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5%의 세금을 부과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open cell 패널이라고 불리는 open cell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우리가 알아봐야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변하는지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 open cell 디스플레이는 백라이트 모듈을 장착하지 않은 반제품 형태의 액정이죠. 그래서 이 반제품 형태의 액정을 가지고 백라이트 모듈을 장착시키고 이렇게 완벽한 형태의 이런 TV를 제작을 했는데, 이것은 LED TV 생산 비용의 65%에서 70%를 차지하는 주요 부품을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삼성이 OEM 전략을 다시 써서 인도에 다시 들어가잖아요. 이 전략에 대해서 인도 증권보고서에서 자세하게 기술이 됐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인권증권보고서에서는 삼성은 인도의 딕슨 테크놀로지를 통해서 인도 남동부에 위치한 안드라 프레데시주 티루파티에 소재한 공장에서 삼성전자의 LED TV를 생산한다 라고 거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고서에서는 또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박한희 딕슨 테크놀로지 사장은 삼성전자와의 새로운 협력은 딕슨 테크놀로지의 성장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지만 삼성전자의 LED TV의 정확한 생산 시기에 대해서는 여기서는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왜 삼성은 인도로 다시 진출할 때 딕슨 테크놀로지를 통해서 LED TV를 다시 생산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면, 딕슨 테크놀로지는 2019년도 11월 달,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두 달 전밖에 안 되죠. 두 달 전에 삼성전자 피처폰을 생산하기로 합의한 업체라는 거죠. 그리고 인도가 오픈 셀 디스플레이에 대한 세금 5%에 대해서 인하를 단행을 했고, 이를 통해서 삼성전자가 인도에서 딕슨 테크놀로지와 다른 파트너의 협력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할 것으로 지금 밝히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왜 삼성은 직접 생산하지 않고 딕슨 테크놀로지를 생산하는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그 인도의 이 정책은 또 바뀔 수 있다라는 거죠. 또 바뀔 수 있으면 현지 업체를 쓰는 게 더 문제가 없습니다. 주문을 줬다가 다시 걷어들이는 형식으로 할 수 있는데, 만약 공장을 다시 운영을 하게 되면 다시 공장을 열어야 되죠. 그거에 따른 다시 부대 비용도 새로 만들어야 되죠. 이런 것들을 다시 고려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그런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는 인도 시장에서 TV 판매 전략을 이렇게 쌓았는데, 30인치에서 40인치대의 중저가 TV에 대해서는 가격 경쟁력을 더욱 강화시키기 위해서 딕슨 측에 현지 생산을 위탁을 하게 하고, 이 방식은 딕슨이 부품 조달부터 조립까지 생산 공정 대부분을 책임지고 삼성전자는 품질과 가격 등 전반적으로 관리하는 방식인데, 특히 오픈 셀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아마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기타 부품에 대해서는 현지에서 조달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TV, 55인치 이상의 TV에 대해서는 품질과 가격 등을 전반적으로 관리하는 방식으로 베트남 현지에서 수입하는 방식으로 지금 하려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보면서 다시 인도에서도 TV 시장을 다시 열려고 하는 삼성입니다. 지금 인도 시장은 중국계가 지금 많이 잡고 있는데 이 시장에 다시 접근을 하려고 준비 중이죠. 이렇게 함으로써 삼성전자가 인도 시장에서도 더욱더 각광을 받는 기업으로 성장하려고 지금 준비 중인데, 이것을 통해서 삼성전자가 더욱더 국제적으로 세계적인 파트너십, 그리고 중국이 인구가 세계 1위잖아요. 그리고 인도는 세계 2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성장을 하게 되면 2025년, 2035년 이렇게 년이 가면 갈수록 인도의 인구 숫자는 더 늘어갈 것이고 중국의 숫자는 더 줄어들기 때문에 세계 1위 인구가 인도가 될 가능성이 높아져 간다라는 그런 통계학적으로 보면 인도 시장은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시장이다 라고 지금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여기에 투자를 하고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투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여기서 삼성전자가 인지도를 더 쌓아서 나중에 인도가 세계 1위 인구가 됐을 때 그때도 여기 시장에서 1위를 달성할 수 있는 삼성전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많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